남자는 크리스마스를 맞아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전투기를 조종하고 있었는데 활주로에서 이륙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공항 조명이 갑자기 꺼져버렸죠. 하지만 남자는 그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고 그저 출력을 올리며 전투기를 상승시켰습니다. 그런데 한 시간 정도 비행한 그때 갑자기 몇 개의 섬광이 나타났고 계기판이 완전히 엉망이 되기 시작했죠. 남자는 손으로 계기판을 몇 번이나 두드려봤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어요. 그 순간 그는 즉시 작동 매뉴얼을 펼쳐 단계별로 따라했지만 계기는 여전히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곧바로 관제탑에 연락을 시도했죠. 그런데 아무도 응답하지 않았고 순간 남자는 완전히 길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이때 연료가 거의 바닥나고 있었습니다. 남자가 무엇이라도 해보려 시도하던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짙은 안개가 몰려오기 시작했죠. 그 순간 그는 즉시 연료를 아끼려 비행 속도를 줄였지만 희망 없는 남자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하지만 그가 포기하려던 순간 갑자기 자신의 기체 쪽으로 폭격기 한 대가 나타났고, 그런데 그 폭격기는 날개를 흔들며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폭격기 조종사는 금방 남자의 상황을 파악했는데 그가 길을 잃고 연료가 부족하니 즉시 착륙해야 한다는 것을 눈치챘죠. 그래서 조종사는 남자에게 자신을 따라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두 비행기는 항로를 바꿨고 운 좋게 폭격기 조종사의 안내하에 그들은 곧 공항 상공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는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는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조종사는 남자가 활주로에 진입하는 것을 확인한 후 아무 말 없이 가버렸죠. 이후 남자가 조종석에서 내렸을 때 그곳에 차 한 대가 주차되어 있었고 그는 직원을 따라 차를 타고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남자는 벽에 수십 명의 이름과 나이가 적혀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순간 갑자기 한 장의 사진이 그의 시선을 끌었고, 그런데 놀랍게도 사진 속의 인물은 방금 자신을 착륙으로 안내해준 조종사와 똑같이 생긴 것이죠. 그는 즉시 그것에 대해 물어보자 직원은 그 조종사가 한때 이곳의 에이스 조종사였다고 설명했는데 임무에서 돌아올 때마다 그는 혼자 전투기를 몰고 손상된 비행기들을 찾아 기지로 안내해주곤 했다고 했어요. 바다 표면에 자주 안개가 끼어서 일부 비행기들이 방향을 잃곤 했기 때문이죠. 이 말을 들은 남자는 즉시 자신이 바로 이 조종사의 안내로 이곳에 착륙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직원은 그 조종사가 천구백사십삼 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폭격기를 타고 이륙한 직후 바다로 추락했다고 말한 것이죠. 그런데 그날이 바로 십사 년 전 오늘 밤이었고 이 말에 남자는 매우 당황했는데 바로 그 순간 그는 폭격기 소리를 들었고 그 즉시 밖으로 뛰쳐나갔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가 고개를 돌리자 수상한 차량들이 다가오고 있었는데 군인들은 레이더에서 남자가 사라지는 것을 보고 즉시 뒤따라왔다고 말했죠. 남자는 누군가의 안내로 이곳에 착륙했고 직원이 활주로 조명까지 켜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두 군인을 크게 놀라게 했어요. 왜냐하면 이곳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이후로 버려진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들은 남자가 돌아보니 방금 전 있었던 호화로운 식당이 이제는 초라한 상태로 변해 있었는데 여러분은 이런 초자연적인 경험을 믿으시나요?